아, 약간 인종차별적인.
인종차별이라고 느끼기 쉽죠.
어,
이거는 대놓고 인종차별은 아닌데 간접적인 인종차별이라고 그래갖고. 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비스토리 형님과 한국과 미국 동농 룰 차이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한국에서 농구를 해본 적이 별로 없기 때문에 한국의 룰이 어떤지도 잘 모르고 사실 또 미국에서 농구를 안 해보셔서 룰 같은 거 잘 모르니까 이 차이점에 대해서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엄청 궁금해요.
예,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암묵적 룰. 근데 이 암묵적 룰이라는 게, 어, 뭐 어떻게 보면 이제 깨끗한 플레이, 클린 플레이도 있고, 파울하는 거 알아서 부는 거 이런 것도 사실 암묵적 룰에 포함이 되는 것 같아요.
깨- 클린 플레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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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한국에는 혹시 있나요? 암묵적 룰 같은 게?
그냥 일반적으로 손을 쳤다.
예.
그러면 이제 수비한 사람이 콜을 좀 해주는 게 예의지.
수비를 한 사람이,
어, 보통은 이제 공격 받은 사람이 콜을 부르면 이제 거기에서 그냥 심판이 없을 경우에는 이제 파울로 인정을 하지.
예. 예.
내가 이제 레이업 올라갔는데 쳤다. 수비는 잘 모르잖아, 솔직히.
아, 음.
공격자는 알잖아. 어, 파울, 파울, 파울. 그러면 이제 우기니까 파울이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공을 쏘는데 형이 이렇게 저를 쳤을 때, 근데 내가 했다 이러면은 서로 양, 아, 오케이.
쳤어. 근데 나는 몰라, 수비인데. 근데 어, 파울이야, 파울. 그러면은 아, 파울 인정해줘. 웬만하면, 웬만하면.
그러니까 이런 걸 보고 미국에서는 이제 respect the call 이렇게 해요. 내가 만약에 불렀으면은 이거를 인정을 해줘야 된다는데, 제 느낌에는 한국인 분들은 대부분이 예의가 있고 서로 좀 이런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대부분 넘어갈 것 같은데, 미국은 동네마다 이게 되게 차이가 많아요.
음, 오,
그래서 조금 이제 성깔 있는 동네, 베니스 비치 이런 데만 가도 자기는 안 부른 건 당연하고 자기가 알잖아요.
음, 어, 당한 애들은 뭐라 그래?
솔직히 이 정도 때리면. 당한 애들이 파울을 부르면 싸움이 나요.
아, 진짜?
예, 아니다. 이거 이 정도로 절대 안 불러도 막 이렇게 해서 미국은 이 철판을 깔고 합니다.
아, 진짜?
그래서 동양인들이, 저는 이제 영어를 그나마 하지만 영어를 잘 못하는 동양인분들이 와가지고 하면은 거의 대놓고 씹고 해요.
어, 음, 아, 약간 인종차별적인.
인종차별이라고 느끼기 쉽죠.
어,
이거는 대놓고 인종차별은 아닌데 간접적인 인종차별이라고 그래갖고 살짝 깔고 들어가는 거예요. 영어 못하는 거나 농구 못하는 거를 동양인들이 깔고 들어가기 때문에 네, 그런 게 있습니다.
아, 어, 그럴 수 있지. 약간은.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럼 파울 부는 거로 넘어가자면 수비는 대부분이 조용히 해요.
음,
자기가 양심적으로 부르는 거는 안 하죠.
음. 그치, 그치, 그치. 아, 자, 거의 없어?
예, 거의 없죠.
아,
그러니까 자기가 해도 you want it? 이렇게 해요. 네 파울 원해?
어, 아, 진짜?
예, 그러면 뭐 이제 공격하는 입장에서는 살짝 좀 부담이 되잖아요.
좀 다르다. 그치, 그치.
내가 당연히 받아야 되는 건데도 막 니 원해? 이러면은 어, 기분도 나쁘고, 아, 내가 파울을 당한 건 맞나?
기분 나쁘지, 조금.
막 이렇게 한번 자기 스스로 의심하기도 하고, 특히 이제 또 한국인 입장에서는 뭐 흑인들이 와가지고 너, 너 파울 뭐 받을 거야?
어, 어.
이렇게 해버리면 살짝 위협적이기도 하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예.
대회 이런 거 아니면은 대부분은 그냥 많이 쳤다. 뭐 이제 짝소리 나잖아.
예.
그럼 대부분 다 손 드는 것 같아, 그냥.
예. 를
또 사람들이 깨끗한 사람들도 있잖아. 그치, 그치, 그치.
아, 그럼요. 물론 있죠.
사람마다 좀 다르지.
깨끗한 사람들은 자기가 이렇게 살짝 해도 불러주겠다 이런 사람들도 있고, 그러면 이제 자기 팀원들이 싫어하죠.
아, 너무, 아, 아, 불러주겠다. 아,
아, 왜 쟤가 안 불렀는데 네가 부냐, 막 뭐 let them call 이렇게 해요.
아, 아,
니네 쟤네가 부르게 해서 이렇게 왜 네가 불러줘 수비 입장에서.
음,
이렇게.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좀 예의라고 하는 것들이 미국에서는 왜 네가 오지랖이냐 이렇게 되는 것도 있어요.
아, 잠깐만, 파울 나온 김에 이어서 트래블링 같은 콜은 어떻게 불어?
네.
미국에서는 약간 더 관대한가?
파울, 트래블, 공 나간 거 애매한 것들이 많잖아요.
음. 그치, 그치, 그치.
심판이 없으니까. Traveling 같은 거는 나는 아니라고 하면은 우리 팀은 웬만하면 내 편 들어줘요.
음.
쟤네가 부르면은 싸우기 시작하잖아요.
아, 그치, 그치.
근데 리플레이도 없겠다.
그치.
이러면은 시작이 되면 싸우고 뭐 재연도 하고 뭐 그렇죠.
의미 없는 싸움이 돼버리는 거네. 답 없네.
그러면은 시간만 끌고 저는 그냥 옆에서 구경해요.
아,
근데 미국에서는 논쟁이 나오면은 결론적으로는 shoot for ball로 가요. 그러니까 shoot for it, shoot for ball은 좀 다른 건데 이따 얘기할 건데 shoot for it 이렇게 하면은 형이 만약에 트래블이라고 불렀는데 나는 아니라 생각을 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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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형이 논쟁을 시작한 거잖아요.
그치, 그치.
그러면 형이 슛을 쏴라.
아, 넣냐, 안 넣냐.
형이 만약에 맞다. 그렇죠. 들어가면은 형이 한 거 맞다고 쳐주고, 아니 삼 점.
자유투 라인에서 삼 점으로 점프 뛰어도 되고.
네. 네, 그건 상관없어요. 그냥
어, 그러면은 뭐 커리 같은 사람은 <laughs> 동농에 되게 유리한데?
그러면 무조건 그냥 무조건 불러버리는 거죠. <laughs>
삼 점이 좋으면은 동농에서 되게 유리하겠네. 논쟁을 다 끝낼 수가 있으니까.
뭐 그렇다고 할 수 있죠. 부담감도 없잖아 있죠. 내가 사람들 다 보는 앞에서 하나 쏴야 되니까.
음. 야, 그러면 슛이 없는 약간 빅 맨들은 그런 거에 되게 불리할 수도 있겠다.
근데도 쏴요.
아, 그래도 하긴 해?
미국은 그냥 자신감 한마디로.
근데 잘 안 들어갈 거 아니야. 그럼 나한테 지는 거잖아.
아, 뭐 그냥 음, 예.
그치? 뭐, 음,
근데 더러운 동네 가면은 아, 뭐 I'm not gonna shoot 이렇게 하면서 막 싸워요.
음. 아, 그냥.
어, 막 아니 무조건 내 볼이다. 그러면서 공을 막 체크하러 가져가요.
어, 어, 점수.
예, 그것도 많이 있고 점수. 그래서 점수는 한국에서는 하프 코트는 어떻게 삼 대 삼, 사 대 삼.
보통 삼 대삼 하게 되면은 일 점 이 점으로 일 점 이.
예. 몇 점까지 하나요?
그거는 근데 부르는 사람마다 되게 다른 것 같아.
그럼 보통
보통 뭐 십오 점 하면은 칠, 팔 이렇게도 많이 하고 이십 점 이렇게 십, 십 이렇게 전후반 나눠서 십, 십.
아, 전후반도 나눠요.
보통 전후반 나눠갖고 십, 십 아니면 칠, 팔 뭐 요렇게 뭐 요렇게 많이 하고 미국에서 아마 이십일 점 이렇게 하지 않나?
어, 미국은 그런 거 없어요. 십오, 이십일 이렇게 많이 하는데 십오 점 끝날 때까지 무조건 뛰고 이십일 점 하면 이십일 끝날 때까지 뛰고.
그지 그지. 그러니까 전후반을 나누는 사람들도 있고 안 나누는 사람들도 있고. 왜냐면 이제 자유투를 처음에 하잖아. 자유투를 해서 내공이 받았는데 그러면 이 사람 이 팀이 유리하니까 한번 이제 공격권을 그 사람한테 주는 거지. 왜냐면은 공격권이 이 사람은 이 팀은 덜 받으니까 어 먼저 시작했으니까 그거에서 형평성을 맞추기 위해서
먼저 시작한 팀이니까 그 그거에서 나온 게 이제 shoot for ball입니다.
슈퍼볼.
그래서 처음 경기를 시작할 때 형네 팀이랑 저희 팀이랑 삼 대 삼을 하면은 shoot for ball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자신 있다, 아까 말한 커리 같은 애가 있다, 그러면 내가 shoot for ball을 해서 내가 삼 점을 먼저 넣어요.
음 자유투. 음.
그럼 우리 공격권이 넘 무조건 삼 점이에요.
아, 무조건 삼 삼 점이야? 자유투가 아니고? 아, 삼 점이야?
자유투는 아무도 안 해요.
아, 그래?
예, 그냥 동농에서는 자유투 안 써요.
어, 동독에서 그렇게 해.
저는 십일 년 살면서 단 한 번도 자유투에서 팀 가른 적 없어요.
그래서 하고. 아, 진짜? 한국은 다 자유투 라인에서.
예, 근데 살짝 좀 자유투에서 하면 무시해요.
우리는 다 자유투. 아, 진짜? 해도 돼?
예, 살짝. 예?
해도 돼?
뭘요?
그렇게 자유투에서 해도 돼?
안 하죠.
아니지.
예, 안 하죠.
아, 그렇구나.
<laughs>
자, 잠깐만. 팀 나눌 때 삼 슛을 던져서 팀을 나눠?
그렇게 할 때도 많아요.
어, 그렇구나.
예. 근데 그거는 이제 아는 사람들이 많이 할 때고, 모르는 사람들이 꼈을 때는 뭐 대충 매치업 해갖고 뭐 가위바위보도 하고 사실 키별로 많이 하죠.
키별로 이렇게 약간 포지션별로, 포지션별로.
포지션별로. 예.
아, 이거는 좀 비슷하네. 어, 삼 점을 하는 게 되게 인상적이다. 점프는 뛰어도 되는 거지.
네.
어,
그런 건 상관없고 슛 넣냐 안 넣냐 결과로만.
결과로만.
그리고 오 대 오는 이 점 삼 점 해가지고 삼십 점까지.
음, 음.
그것도 동네마다 다 다르긴 한데 동네에서 사실 미국에서는 야외 코트죠.
어,
길농 이런 데서는 오 대 오를 많이 안 해요.
보통 다 삼 대삼?
대부분이 하프 코트를 많이 하고 사 대 사 많이 해요.
사 대사도 하나? 나 사 대 많이 해.
삼 대 삼보다 사 대 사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더 많이 해?
예.
아무래도 효율적이니까.
그렇죠. 그리고 또 좀 더 재밌죠.
어, 음, 삼 대삼 좀 많이 비긴 하지.
삼 대 삼보다는. 비는 게 많으니까 삼 대 삼은. 네, 삼 대 삼은 살짝 일 대 일 하는 느낌이 너무 센 것 같아요.
어, 그치, 그치. 일 대일 하기가 너무 쉬우니까 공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맞아요.
아, 오 대오를 잘 안 하는구나.
네, 오 대 오는 이제 인도어 코트가 미국은 많다 보니까 인도어에서는 오 대 오를 되게 많이 하죠.
음, 어, 그럴 것 같아.
슛 for ball은 공격권 가져올 때만 shoot for ball이고, 아, 절대 안 해요.
어, 그거를 점프볼을 하진 않아, 실제로? 안 해?
그거는. 네.
아, 그리고 그런 거 있겠다. 사람들이 워낙 승부욕이 강하니까 옆에서 누가 심판 봐주면 그 사람 욕 엄청 먹겠는데?
네, 그러면 싸워요.
어, 그러겠다.
네, 싸워요. 네가 뭔데 껴냐.
아, 한국은 동호회 농구 같은 거 이렇게 하면은 아시는 분들끼리 하면 대부분 다 한 명이 이제 보고 하니까 인도에 할 땐 어때?
음.
심판이 있지?
봐주는, 아니, 없어요.
없, 없어? 아, 그래.
예. 어, 인도어 한국에서 저는 동호회 농구 이럴 때 심판 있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팀원 중에서 쉬는 사람 있으면 점수판 해주는 사람 한 명 있고 그 다음에 심판 봐주는 사람 한 명에서 두 명 정도 이렇게 이제 어, 그 사람의 말을 최대한 들어주지.
네, 그런 것도 없어요. 네. 어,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일단 인도어든 아웃도어든 저는 십 년 가까이 농구를 하면서 미국에서 점프볼을 해본 적, 뭐, 한 거를 본 적이 없어요.
아, 그래? 시작할 때 오 대오 시작할 때 점프를 안 해, 그러면?
그것도 없어요.
아, 그래?
그것도 shoot for ball을 하는 거예요.
아, 그냥.
다 shoot for ball이에요.
아,
리그같이 이렇게 심판 있고 하는 경기 아니면은 점프볼 없어요.
응, 응. 아,
심판이 있으면 점프볼이 있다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은데. 네.
음, 열 명이 넘을 거 아니야.
네.
그러면은 쉬는 사람들이 한 명 정도 있을 텐데, 그 사람들이 주심 같은 거 안 봐주나?
많죠. 많는데 저희는 리스트를 막 이삼십 명씩 기다리는 데가 있어요. 제가 하는 데는.
어,
근데 이삼십 명이 기다리는데 기다리면은 그냥 지들 드리블 연습하고 슛 연습하고 하지 뭐 심판을 봐줄 생각을.
어, 어, 하긴, 하긴, 하긴. 내가 왜 봐줘야 돼? 약간 이런 거.
그죠.
그렇구나. 그럼 동호회끼리 만약에 대결을 하면은 심판이 없는 거야?
미국 동호회 자체가 많이 없어요.
어, 어, 그렇구나.
예. 근데 형이 말하는 동호회가 제가 한국 하는, 생각하는 게 막 심판 있고 이런 거 보니까 저희 이제 작은 리그 같아요.
주기적으로 그냥 하는 사람들을 우린 동호회라고 많이 치니까.
그쵸. 근데 그게 저희는 주기적으로 이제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동호회 누구 팀 누구 팀 이렇게 안 해요.
어, 어, 어.
저 같은 경우는 저희 팀 형님들이 같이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는데 몇 분들이 못 오시잖아요.
음, 음,
그러면 저 혼자 가서 그냥 이름을 sign up을 해요.
음.
보드에다가. 그럼 보드에서 순서대로 가거든요.
음.
처음 다섯 명 들어가고 그 다음 다섯 명 들어가고.
아, 아, 그런 시스템 잘 돼 있구나.
예. 그럼 저는 오늘 형이랑 가서 하고 다음 경기는 형 상대로 뛸 수도 있는 거예요.
어. 아, 이렇게 알아서 이렇게 밀어, 그 규칙이 딱 있네.
예. 그,
조금 그런 것도 있어. 한국에서는 자주 가는 구장이 있으면 텃세? 미국도 있겠지.
아, 예, 있죠.
어, 있겠지. 약간 그런 거 조금 있는 것 같아.
네. 네, 좀 덜해요. 텃세 같은 경우는.
그래?
근데 아무래도 그거는 이제 우리나라 좀 culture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거는. 그러니까 같이 하는 분들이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보드에 쓰는 게 있으면은 이제 좀 되게 체계적으로 잘 돼 있는 곳.
음. 아,
근데 보드가 없는 곳은 좀 이렇게 질서가 혼란스럽죠. 그럴 때는 먼저 온 순서대로 다섯 명이 가는 거예요.
아, 아, 아,
누가 다음 넥스트냐 이렇게 해서 그 제일 다음 넥스트인 사람이 다섯 명을 뽑을 수도 있고 아니면 순서대로 다섯 명일 수도 있고 그런 정도는 그런 정도 매너, 매너는 잘 지켜줘요.
음, 음. 어, 어,
예를 들어서
어, 그런 거는 뛰- 경기 뛰는 매너들은 다 이런 거 잘 돌아가는구나, 로테이션은.
네, 네, 제가 세 번째로 왔는데 저를 빼고 네 번째로 오늘 먼저를 뽑거나 이런 일은 드물는데 첫 번째 온 애가 캡틴이라고 하거든요.
음, 어, 어,
그 캡틴이 다섯 명을 뽑을 때도 있어요. 그러면 내가 빠질 수도 있지. 세 번째도 두 번째든.
어,
만약에 여섯 번째 온 애가 르브론 제임스만 하면 이기고 싶으면 여섯 번째를 먼저 뽑을 수도 있는데 예, 그거에 대해서 저는 아무 말도 못할 때도 있고.
어, 어, 팀을 짤 때,
근데 이것도 사실 저도 동부에 있다가 서부 캘리포니아로 넘어오면서 좀 다른 점도 있고 했는데 제가 지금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들은 대부분 미국 전국적으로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어, 음, 음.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고,
그렇죠. 우기는 거 많이 하고, 예,
우기는 거 많이 하고, 그리고 슛 뭐 애매하면은 다 삼 점으로 결정 내리고, 음, 음.
삼 점으로 결정을 해버리고 파울을 부르면은 동의는 안 해도 웬만하면은 막 주긴 해요.